반응이 되게 좋으네? 어, 첫 만남은 어려운 거 저 이거 기억나요? 첫 만남 처음 연습하고 여기에서 비 오는 날에 했다가 그냥 완전 멍멍이 판.
이거 이거 올려달라고 안 올려달라고 했는데 다 올렸어. 다 올려가지고 저희 흑역사 남았어요. 누구야? 막
근데 저희가 또 그 다음에 또, 또 피는 나진 않았지만 땀나는 노력을 했잖아요. 뭔지 알죠? 그래서 그 이제 저희 이제 좀 잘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희가 옷이 좀 이렇게 하, 하지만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실 거죠?
네!
와, 와. 그러면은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투어스 분들의 보여드릴 텐데요. <laughs> 박수! 에이, 앞쪽 박수! 아, 감사해요. 아니, 박수하고 생각 없이 앞에 봤는데 다들 이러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아, 그럼 어, 그러니까 무, 무섭대요 언니가. 이제 화목하게 저희 웃으면서 버스킹을 끝내보도록 하고, 그럼 투어스 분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이렇게 소매즈 말하는 것 같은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아.
이렇게 만나서 반가워. 내일 또 봐. 안녕. 거울 속에 내 표정 봐봐. 느낌 so good. 기다려온 기대 연습했던 손들 인사도 그대로 하면 돼. 헤어스타일 체크하고 한번 turn around. 발걸음은 매일 걷던 그 길로. 계획은 완벽. 빨리 말 걸어보고 싶어. Hey, 우, 문 앞에서 슬슬 세어본다. Yeah. 하나, 둘, 하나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내 이름은 나나.
Hey, 안녕. 안녕. 마디 건넬 때 주변 소리 cancel 네 목소리는 playlist. Yeah. 질문은 나의 종기 알려줘 너의 이름이 뭐야. 너와 내 거리는 세 걸음 남았어. Yeah. 둘, 하나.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내 이름은 말야. 이 순간 feel so wonderful. 조금은 뚝딱 거려줘. 어색한 인사까지도 너와 나의 첫 만남 우리의 사이 beautiful. 내일도 내일 모레도 기억해 영원히 반짝일 순간. Wait, wait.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. 내일도 안녕.